삼팔선을 넘은 여자. 남한에 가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틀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압록강을 건넌 그녀의 이름은 김수진. 서른팔 세. 북한에서 교사였던 그녀는 남한에서 탈북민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전혀 다른 지옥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것은 자유를 찾아 목숨을 걸었지만 진짜 전쟁은 남한 땅에서 시작되었다는 한 여자의 처절한 생존기입니다. 이천십팔 년 평양 모란봉구역. 김수진은 북한에서 나름 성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외국어 고등중학교 영어교사. 당 간부의 딸. 그녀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북한에서 특권층의 증표였습니다. 수진은 북한에서 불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위치였죠. 아버지는 무역성 간부였고 그녀는 영어를 가르치며 학생들에게 존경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봄 그녀의 삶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파벌 싸움에 휘말려 숙청당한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특권층에서 반동분자의 가족이 된 수진. 학교에서 쫓겨났고 배급도 끊겼습니다. 어제까지 동지라 부르던 사람들이 그녀를 피했습니다. 심지어 침을 뱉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반동의 씨앗이라는 말과 함께. 그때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남한으로 가겠다고. 자유가 있다는 그곳으로. 탈북을 결심하기까지 수진은 여섯 개월을 고민했습니다. 북한에 남은 어머니와 동생을 버리고 가야 한다는 죄책감. 그러나 그녀에겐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수진은 재교육소로 끌려갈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때문에 언제 끌려갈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냈죠. 그러다 라디오에서 우연히 들었습니다. 남한에서는 누구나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말을. 그 말은 수진에게 희망이었습니다. 아니, 유일한 출구였습니다. 수진은 브로커를 통해 탈북 루트를 알아냈습니다. 압록강을 건너 중국으로, 그리고 태국을 거쳐 한국으로. 비용은 일만 달러. 그녀가 몰래 모아둔 전 재산이었습니다. 십이월 십팔 일 새벽 두 시 압록강 결빙이 완료되는 시간. 그때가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새벽. 영하 이십 도의 압록강. 수진은 두꺼운 외투를 입고 얼어붙은 강을 건넜습니다. 발밑에 얼음이 삐걱거릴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중국 쪽 강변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어머니에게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살아야 했습니다. 꼭 살아서 다시 데리러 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중국과 동남아를 거쳐 삼 개월 이천이십 년 삼월 수진은 마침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녀가 상상했던 자유의 나라. 하지만 공항에서부터 그녀를 맞이한 건 차가운 시선이었습니다. 국정원 직원이 그녀를 불렀습니다. 탈북민 조사를 위해 합동신문센터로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유를 찾아온 자신이 왜 신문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규정이라고 했습니다. 북한 공작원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고. 수진은 삼 개월간 합동신문센터에 격리되어 조사를 받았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씩 반복되는 질문들. 당신이 진짜 탈북민이란 증거가 뭡니까? 북한에서 누구의 지시를 받았습니까? 그녀는 그저 살고 싶어서 왔을 뿐인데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조사를 마치고 하나원에 입소한 수진. 그곳에서 그녀는 삼 개월간 대한민국 국민되기 교육을 받았습니다. 은행 계좌 만들기, 지하철 타는 법, 스마트폰 사용법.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강사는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편견과 차별이 있을 겁니다. 편견? 차별? 자유로운 나라라며. 수진은 불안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수진은 정부 지원금 팔백만 원을 받아 서울 노원구 월세방에 정착했습니다. 네 평짜리 반지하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지만 그녀에겐 처음 가진 내 집이었습니다. 좁지만 자유로운 자신만의 공간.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그녀는 북한에서 십오 년간 교사였지만 남한에서 그 경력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력서를 백 군데 넘게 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탈북민이시군요. 저희는 의사소통이 원활한 분을 찾고 있어서요. 수진이 한국어를 잘한다고 영어 교사였다고 말해도 소용없었습니다. 두 번째 면접에서는 더 직접적이었습니다. 탈북민이면 정부 지원금 받으시잖아요. 왜 굳이 일을 하시려고? 솔직히 탈북민 분들 채용하면 문제가 많아요. 문화 차이도 있고. 세 번째, 네 번째. 거절은 계속되었습니다. 수진은 결국 편의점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었습니다. 시급 팔천칠백이십 원 하루 열 시간씩 서서 일했습니다. 편의점 사장은 처음부터 그녀를 의심했습니다. 탈북민이라며? 일은 제대로 하는 거지? 그리고 말투를 지적받았습니다. 합니다. 같은 딱딱한 말투가 어색하다고. 수진은 매일 밤 유튜브로 남한 억양을 공부했습니다. 합니다를 해요로 동물을 친구로 바꿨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그녀의 말투는 티가 났습니다. 거울을 보며 연습했지만 늘 어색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편의점에서 사건이 터졌습니다. 손님이 거스름돈을 잘못 받았다며 화를 냈습니다.
수진이 사과하며 정정하려 하자 손님은 소리쳤습니다. 탈북민이라며? 북한에서 온 사람이 돈 계산도 못해? 너네 나라엔 돈이 없나? 사장님, 여기 직원 교육 좀 시키세요. 탈북민 쓰지 말고. 그날 밤 수진은 반지하 방에서 처음으로 통곡했습니다. 왜 자신을 이렇게 대하는지, 자신도 사람인데, 자신도 존중받고 싶은데. 편의점을 그만둔 수진은 탈북민 커뮤니티에 가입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면접 볼 때마다 탈북민이요? 라는 질문에 떨어지는 사람들. 회사에서 북한은 다 굶어 죽는다며? 라는 말을 들으며 무시당하는 사람들. 수진은 깨달았습니다. 자신만 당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모든 탈북민이 같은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선배 탈북민이 다가왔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박명숙이었습니다. 명숙은 말했습니다. 남한 사람들은 우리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요. 동정하거나 무시하거나 둘 중 하나죠. 그게 현실이에요. 수진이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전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을 뿐인데. 명숙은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증명해야 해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나는 십 년 걸렸지만 지금 작은 식당을 운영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명숙의 말에 용기를 얻은 수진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검정고시를 준비하며 동시에 카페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벽에 부딪혔습니다. 카페 동료들이 수군댔습니다. 쟤 탈북민이래. 좀 이상하지 않아? 혹시 스파이 아니야? 수진은 옆에서 듣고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에스엔에스에 그녀를 비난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우리 카페에 탈북민이 이래요. 솔직히 불안함. 위생도 안 좋을 것 같고. 다음 날 카페 사장은 수진을 불렀습니다. 손님들 민원이 들어왔다며 이번 달까지만 일해달라고 했습니다. 수진은 눈물을 참으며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겨울, 수진은 세 번째 직장에서도 쫓겨났습니다. 통장 잔고는 삼십만 원, 월세는 사십만 원. 그녀는 절박했습니다. 자신이 뭘 잘못한 건지, 왜 이렇게 힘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한 탈북민 브로커가 수진에게 접근했습니다. 돈 벌 수 있는 일을 소개해주겠다고 했습니다.
티비 방송국에서 탈북민 인터뷰를 하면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벌 수 있다고. 북한이 얼마나 끔찍한지 얘기하면 돼요. 그냥 재미있게 각색하는 거죠. 수진은 고민 끝에 거절했습니다. 사실과 다르게 과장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생활고는 계속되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새벽 배송 아르바이트까지 병행하며 하루 네 시간만 잤습니다. 새벽 세 시 무거운 짐을 나르던 수진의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참아야 했습니다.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진은 길에서 쓰러졌습니다. 과로와 영양실조. 응급실로 실려간 그녀는 병원비 걱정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의사는 몸을 너무 혹사했다며 걱정했지만 수진은 병원비를 낼 돈이 없었습니다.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의료비 지원 제도가 있어요. 병원에서 일주일간 입원한 수진. 그곳에서 그녀는 한 자원봉사자를 만났습니다. 육십 대 여성 이미숙이었습니다. 미숙은 탈북민 지원 단체에서 일한다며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수진은 경계했습니다. 또 저를 동정하시는 건가요? 미숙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동정이 아니라 연대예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이미숙의 도움으로 수진은 탈북민 직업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육 개월간 제과제빵 기술을 배웠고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만든 빵을 보며 수진은 처음으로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강사는 말했습니다. 수진 씨 손재주가 좋아요. 충분히 제빵사로 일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봄, 수진은 작은 베이커리 카페에 취직했습니다. 사장은 탈북민 출신의 박명숙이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처음 만났던 바로 그 선배였습니다. 명숙은 말했습니다. 수진 씨 환영해요. 여기서는 당신이 어디서 왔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얼마나 좋은 빵을 만드느냐가 중요하죠. 수진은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수진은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일했습니다. 힘들었지만 행복했습니다. 손님들은 그녀의 빵을 좋아했고 단골이 생겼습니다. 이 빵 정말 맛있어요. 라는 말에 수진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편견은 남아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손님이 수진의 말투를 듣고 물었습니다.
혹시 탈북민이세요? 수진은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손님은 놀라며 물었습니다. 북한에선 뭐 먹고 살았어요? 다 굶어 죽는다며? 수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북한도 사람 사는 곳이에요. 저는 그곳에서 교사였어요. 손님은 무시하듯 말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와서 좋죠? 여기가 천국이잖아요. 수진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천국은 아니에요. 하지만 노력하면 기회가 있는 곳이긴 해요. 그날 밤 수진은 일기를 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 오늘도 탈북민이냐는 질문을 받았다. 예전 같으면 숨기고 싶었을 텐데 이제는 당당히 말할 수 있다. 그래, 나는 탈북민이다. 하지만 그게 내 전부는 아니다. 나는 김수진이다. 제빵사 김수진. 이천이십삼 년 가을. 수진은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의 작은 빵집을 열었습니다. 이름은 삼팔선 베이커리. 대담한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숨기지 않을 거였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명숙은 격려했습니다. 잘 결정했어요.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희망이 될 거예요. 가게 오픈 첫날. 수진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민 제빵사 김수진입니다. 삼 년 전 이 땅에 왔을 때 저는 차별과 편견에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당히 말합니다. 저는 제빵사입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여러분을 삼팔선 베이커리로 초대합니다. 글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찬사도 있었지만 악플도 쏟아졌습니다. 탈북민 컨셉으로 장사하네, 북한 스파이 아니냐? 동정으로 장사하지 마라. 하지만 동시에 응원의 메시지도 많았습니다. 응원합니다. 내일 당장 갈게요. 편견에 맞서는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오픈 첫날 가게 앞에는 긴 줄이 섰습니다. 호기심 반 응원 반. 수지는 하루 종일 빵을 구웠습니다. 손님들이 말했습니다. 진짜 맛있는데요? 탈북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겠어요. 수지는 대답했습니다. 네. 하지만 더 힘든 건 여기 정착하는 거였어요. 탈북은 세 개월이었지만 편견과 싸우는 건 삼 년이 걸렸으니까요. 한 달 뒤 삼십팔 선 베이커리는 지역 명소가 되었습니다.
매출도 안정적이었고 수진은 처음으로 탈북민 후배를 직원으로 고용했습니다. 신입 직원이 불안해하자 수진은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괜찮아요. 처음엔 다들 그래요. 중요한 건 당당함이에요. 우리가 잘못한 게 없잖아요. 이천이십사 년 봄, 수진은 지역 라디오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탈북 후 한국 생활이 어땠나요? 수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옥이었어요. 북한에서 목숨 걸고 탈출했는데 여기서는 편견과 차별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북한의 지옥은 배고픔이었지만 남한의 지옥은 외로움이었어요. 탈북민이라는 이유로 무시당하고 의심받고 동정받는 게 정말 괴로웠어요. 그럼 지금은요? 수진은 웃었습니다. 지금은 자유로워요. 진짜 자유요. 제가 원하는 걸 할 수 있고 당당히 제 이름으로 살 수 있으니까요. 방송이 끝난 뒤 수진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아. 나야. 엄마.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중국까지 왔다고 했습니다. 수진은 눈물을 쏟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모시러 갈게요. 이천이십사 년 여름. 수진은 어머니를 한국으로 데려왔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오 년 만에 모녀가 재회했습니다. 수진은 어머니를 끌어안았습니다. 보고 싶었다고 정말 많이. 수진은 어머니와 함께 작은 아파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삼팔선 베이커리는 계속 성장했고 수진은 탈북민 청년 세 명을 더 고용했습니다. 수진은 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탈북민이 아니라 제빵사예요. 당당하게 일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삼팔선 베이커리는 서울의 세 개 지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일하는 열두 명의 직원 중 여덟 명이 탈북민입니다. 사람들이 수진에게 묻습니다. 남한에 와서 좋으냐고. 수진은 이렇게 답합니다. 좋은 게 아니라 다르다고. 북한에서는 자유가 없었지만 남한에서는 편견이 있다고. 하지만 여기서는 노력하면 바꿀 수 있다고. 그게 자유라고. 수진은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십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탈북민도 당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동정도 무시도 필요 없어요. 그냥 동료로 이웃으로 대해주세요. 어느 날 저녁, 수진은 어머니와 함께 한강을 산책했습니다. 어머니가 한강을 보며 말했습니다.
여기가 내가 그렇게 오고 싶어 하던 곳이구나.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하지만 어머니, 전 이제 알아요. 중요한 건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라는 걸요. 수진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서울의 밤하늘은 북한의 별보다 덜 밝았지만 그녀에겐 더 아름다웠습니다. 자유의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이곳. 비록 완벽하진 않지만 그녀가 선택한 삶이 있는 곳. 저는 탈북민 김수진입니다. 한때는 그 단어가 부끄러웠지만 이제는 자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제가 얼마나 용감했는지를 증명하는 말이니까요. 대한민국에는 현재 약 삼만 사천 명의 탈북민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찾아왔지만 여전히 편견과 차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김수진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든 탈북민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건 동정이 아닙니다. 존중입니다. 그들은 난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웃입니다. 삼팔선을 넘는 건 삼 개월이면 됩니다. 하지만 마음의 삼팔선을 넘는 건 평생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당신 옆에 있는 탈북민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세요. 그들도 당신처럼 꿈을 가진 사람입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니까요. 여기까지 들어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좋은 사연과 글을 더 열심히 하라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